안녕하세요. 한카치매협회 최춘해 회장입니다. 오늘은 2020년 9월 2일 수요일입니다. 치매협회 영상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한카치매협회는 2013년 11월에 치매에 대한 바른 이해, 그리고 치매 예방, 초기 치매 환자 돌보기, 치매 가족 돕기를 목적으로 창립되어서 지금까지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그동안 월수 모여서 수업을 하던 물망초 교실, 그리고 특별 교실인 장구방과 컴퓨터 교실 수업을 할 수가 없어서 영상으로 이렇게 어르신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 영상 수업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주로 강의와 그리고 또 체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망초 교실에서는 어르신들이 다 함께 모여서 교제를 하고 음식을 나누던 간식 시간, 그리고 소담 선생님의 붓글씨 시간과 빙고 게임, 속옷 안타, 레크레이션, 그런 많은 시간들이 어르신들 가끔 생각나고 그리우시죠. 우리가 언젠가 다시 만나서 그런 또 수업을 함께 올 날을 고대하면서 우리가 영상 수업을 열심히 어르신들 참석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저희 강의 제목은 치매 바로 알기 1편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앞으로 3편에 나누어서 치매 바로 알기에 대한 강의를 어르신들께 해드리겠습니다. 자, 치매란 무엇인가? 인간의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노인 인구가 점점 증가하면서 치매 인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매에 대한 연구와 치매 환자와 가족 돕기를 위한 그러한 일들도 우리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은 치매가 무엇인지 우선 그 정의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매란 건강하게 살던 분이, 우리가 보통 어르신들이 말하기에 기억이 자꾸 없어진다 이럴 때 치매가 아니냐 그렇지만은, 치매는 의학적으로 건강하게 살던 노인분이 뇌 손상이나 뇌 질환으로 인해서 인지기능장애와 생활능력 장애가 오는 것이 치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인지기능은 무엇인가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인지기능은 기억력, 언어능력, 사고력, 판단력, 시공간 파악 능력이 인지능력입니다. 자, 이런 것에서 장애가 오니까 점점 기억이 없어지고 처음에는 치매 어르신들이 초기에 최근 기억이 점점 없어졌다가 나중에는 또 옛날 기억까지 없어져서 본인과 가족도 알아보지 못하게 되는 그런 기억장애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언어장애는 언어로서 대화를 우리가 소통하는데 그러한 한계가 온다는 거죠. 그리고 판단력과 사고에 장애가 와서 제대로 일상생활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생활 능력의 장애가 온다 그랬는데, 생활 능력이란 쉽게 말해서 우리가 행동으로 하던 모든 것들이 생활 능력이라 할 수가 있겠죠. 스스로 또 옷을 입는다든지 밥을 먹는다든지 화장실 사용한다든지에 대한 이런 것들의 장애가 오면은 혼자 스스로 할 수가 없고 누군가의 도움을 얻어서 해 나가는 것이 생활 능력인데, 치매가 심해지면 이렇게 스스로 생활 능력을 할 수 없게 된 그러한 병이 치매입니다. 자, 치매의 정의를 이렇게 나눠 보았는데요. 그러면은 치매는 뇌질환과 또 뇌 손상으로 오는 병이 치매라고 그랬기 때문에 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인간의 뇌는 굉장히 단단하게 겉에는 생겼지만은 속에는 1000억 개가 가까운 신경세포가 복잡하게 구성되어서 정보를 서로 교환해서 인간의 몸의 기능을 조절하고, 그리고 인간의 생각과 정신활동 명령을 내리는 것이 뇌라고 합니다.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창조주께서 인간의 몸의 뇌를 가장 위에다가 만드신 것 같습니다. 자, 뇌의 무게는 1200에서 1500g 정도가 되고요. 본인의 몸무게의 40분의 1 정도가 뇌 무게라고 합니다. 그리고 뇌를 좌우로 해서 좌뇌, 우뇌 이렇게 또 갈라서 말하기도 하는데요. 주로 여성분들은 좌뇌가 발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로 좌뇌는 언어 이성 이렇게 발달을 하는데, 그래서 여성분들이 더 감수성이 예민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좌뇌는 몸의 우측을 또 좌우한답니다. 그리고 남자분들은 우뇌가 발달했는데, 그래서 우뇌는 몸의 좌측을 관장하죠. 그래서 남자분들 중에서 왼손잡이가 많이 있다고들 합니다. 자, 그리고 뇌 구조는 특별히 큰 뇌, 대뇌 80%가 되는 대뇌가 있고, 그리고 또 수로인 소뇌가 있고 뇌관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80%나 되는 이 큰 대뇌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인간의 대뇌는 80%가 되는 만큼 크기 때문에 인간이 그 사고 발달을 해서 인간이 전 우주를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대뇌 중에는 전두엽, 측두엽, 두정엽, 후두엽으로 나누어져서 그 기능을 서로 종합 또 상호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전두엽, 여기 이마, 여기는 전두엽 하는 역할은 언어, 감정, 판단, 의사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이 전두엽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쉽게 자동차로 말하면 여기가 운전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측두엽은 청각, 기억에 관계되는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두정엽은, 위에가 두정엽이죠. 감각, 방향 파악을 하고 인간의 손, 발, 혀, 운동 명령을 내리는 것이 이 두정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치매 환자는 이것부터 저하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기 치매이신 분들이 밖에 나가서 길을 잃어버리거나 또 집을 못 찾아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것부터 저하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두엽, 이쪽 뒤에 있는 후두엽은 시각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분이 교통사고로 맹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동공에 문제가 있나 싶어서 아무리 연구를 해도 동공은 괜찮은데 동공까지 오는 시신경이 끊어져서 그분이 맹인이 되어서 평생 그렇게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분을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대뇌를 살펴보았고요. 10%가 되는 소뇌는 인간의 몸의 평형 감각, 그러한 것을 감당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소뇌가 문제가 생기면 인간이 바로 서서 움직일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뇌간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호흡과 심장박동에 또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식물인간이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들어보셨죠. 식물인간은 대뇌 소뇌가 마비되었으나 뇌간이 살아있기 때문에 호흡, 심장 박동으로 인해서 생명은 유지하게 되는 경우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뇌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뇌 구조 중에서 측두엽에 있는 청각 기억에 대한 이러한 설명을 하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요소를 한 가지 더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해마라고 하는 그 아주 중요한 신경세포가 있습니다. 이 해마는 기억의 출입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해마는 단기 기억을 했다가 장기 기억으로 옮기는 그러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인데요. 자, 이 해마는 측두엽 안에 대뇌 피질과 시생 하부 사이에 자리 잡고 있는데 아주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자, 우리가 낮 동안에 감각기관을 통해서 수많은 그러한 정보들이 이 해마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해마는 그 감각기관 눈으로 보고 코로 냄새 맡고 입으로 맛보고 그리고 귀로 듣고 피부로 느끼고 하는 수많은 그러한 정보들을 해마가 단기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잠을 자는 동안에 이 해마가 그 필요 없는 것은 삭제하고 또 중요한 것은 장기 기억 장소인 대뇌 피질로 옮기는 그러한 역할을 밤에 합니다. 그런데 밤에 잠을 자지 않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해마가 그 역할을 하지 못하게 돼서 기억력이 점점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잠을 푹 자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겠죠. 그래서 옛날부터 잠은 보약이다. 잠을 잘 자고 일어나면 우리 몸도 깨끗해지고 몸도 거뜬해지는데 이렇게 기억력에도 아주 잠을 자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또 다시 한번 깨닫고 저와 어르신 모두가 특히 밤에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십시다. 자, 우리가 뇌와 해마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에는 치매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매는 dementia라고 하는데 네 가지 종류로 크게 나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알츠하이머, 노인성 뇌질환으로 인한 치매인데요. 60에서 70%를 차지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혈관성 치매, vascular 치매가 있고, 세 번째는 Lewy body 치매가 있는데 파킨슨과 관련된 치매고요. 그 다음 네 번째는 전신성 질환, 내과적 악성 빈혈, 만성간질환, 갑상선 기능 저하로 인해서 우리가 frontotemporal이라고 하는 전신성 질환으로 인한 치매도 발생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많은 알츠하이머 치매와 혈관성 치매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치매협회 이름이 KAS, Korean Canadian Alzheimer's Society, KCAS라고 하는데요. 이 알츠하이머, 우리는 노인성 치매를 주로 연구하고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노인성 치매는, 알츠하이머는 65세 이상 된 사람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자, 뇌신경세포막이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뇌세포가 1000억 개 가까이 되는 뇌신경세포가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다고 했죠. 그런 있는 뇌신경세포 중에서 뇌세포막이 변형되어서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하는 독성 단백질로 변형이 되어서 뇌세포를 파괴를 많이 시킨답니다. 그 중에 특별히 지적, 우리 인간의 지적 수준에 해당되는 그러한 뇌세포를 파괴해서 한 번 파괴된 그러한 뇌세포는 회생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뇌세포가 많이 파괴돼서 이상 현상이 나타나는 그러한 것이 알츠하이머 노인성 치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혈관성 치매인데요. 혈관성 치매는 20에서 25%를 차지하는데, 자, 반복적으로 뇌졸중이 와서 그 뇌 손상이 되어서 치매를 일으키는 것이 혈관성 치매입니다. 그럼 우리 어르신들이 뇌졸중 너무나 많이 알고 계시죠. 영어로 스트로크라고 하는데, 뇌졸중은 요인이 고혈압이나 당뇨나 고지혈증이나 심장질환으로 인해서 뇌졸중이 발생합니다. 이 뇌졸중은 뇌출혈과 뇌경색이 있는데요. 뇌출혈은 뇌혈관이 터져서 생기는 것이고, 뇌경색은 뇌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것이 뇌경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요, 피가 너무나 많이 흐르고 있죠. 이 피는 심장에서 나와서 심장 중에서 우심방에서 나와서 우심실로 가고, 그 다음에 허파로 가서 좌심방, 좌심실로 가서 온몸을 돌아서 머리 끝에까지 돌고, 그 다음에 심장으로 돌아오는데 1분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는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뇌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거나 그러면은 이렇게 뇌졸중이 올 수가 있는데요. 뇌졸중이 오면은 몸이 반신이 마비가 돼서, 반신이 우리가 불구가 된다고 하죠. 반신이 마비가 돼서 기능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특히 뇌는 산소 결핍의 저항력이 아주 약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뇌에 산소가 5분에서 10분 정도 산소가 공급되지 않으면 인간은 사망을 한다고 하죠. 이렇게 온 몸에 골고루 피가 도는 그러한 길이 혈관이라고 하는데, 항상 혈관을 깨끗하게 해서 피가 잘 산소와 영양소를 온몸에 골고루 나르는 그러한 혈관을 깨끗이 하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치매 종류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치매의 역사와 치매 인구 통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매 역사는 1906년 독일의 알츠하이머 박사님에 의해서 발견되었는데요. 이분이 여러 환자 중에서 자기 환자이었는데 이상한 행동을 하던 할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이 알츠하이머 박사는 가족의 동의를 얻고 그분의 뇌를 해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알츠하이머 노인성 뇌질환 이야기할 때 말씀드렸지만은 뇌 세포 속에 그 독성 단백질이 너무나 많이 껴 있고 이분의 뇌가 아주 축소되어 있다는 것을 이렇게 발견하고, 그래서 여러 그 의사들과 함께 이 병을 우리가 병명을 하자, 그래서 그분의 이름을 따라서 알츠하이머 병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런 역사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계속해서 세계적으로 활발하게 그 알츠하이머 병을 일으키는 독성 물질인 베타 아밀로이드를 제거하는 항베타 아밀로이드 연구를 지금도 활발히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아직까지 그 치매를 완전히 없앨 수 있는, 치매가 진행되는 걸 스탑 시킬 수 있는 약은 아직까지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꾸준히 개발되고 있다고 하니까 언젠가는 좋은 소식이 또 올 것이라고 기대를 하면서 우리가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치매 인구 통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2015년은 4,678만 명이나 늘었습니다. 그리고 2018년도에는 5천만, 남한 인구만한 그런 치매 인구가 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2020년인데요. 2030년이 되면은 8,200만 의 그런 치매 인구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2050년, 지금부터 30년 뒤인 2050년도에는 1억 3,200만 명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2018년 통계에서 세계의 80세 노인 인구 이상 6분의 1이 치매 환자라고 하고, 그리고 Canadian 중에서 65세 이상은 11명 중에 1명이 치매 증상이 있고, 한국인은 10명 중에 한 분이 치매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 캐나다 칼리지 보고에 의하면은 매년 11만 명이 증가하고 5분에 1명씩 치매가 발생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치매가 많이 발생되니까 우리가 치매 예방하고 또 치매 가족 돕고 그런 것이 너무나 중요하겠죠. 자, 우리 이런 치매에 대해서 영화를 만들어서 그 치매에 대한 그런 이해도를 높이고 치매 가족을 돕기 위해서 많은 영화인들이 아름답고 슬픈 영화를 만들어서 치매를 또 알리는 그런 것도 있는데요. 치매 영화 중에서 유명한 그 실화를 영화로 만든 것 중에 노트북, 스틸 앨리스라는 그런 유명한 영화가 있고요. Away from Her, 그리고 한국 영화 중에 내일의 기적, 눈이 부시게, 내 머릿속의 지우개라는 이러한 유명한 영화가 있습니다. 이 중에 이 노트북은 너무나 사랑했던 남녀가 신분의 차이를 넘어서서 서로 결혼 생활을 해서 아름답게 살았는데, 그 나이가 들어서 여자분이 안타깝게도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치매가 발생했습니다. 그때 서로 사랑하면서 적은 그 노트, 이 노트북은 우리가 그 컴퓨터 노트북이 아니고 노트에 적은 아름다운 글을 이 남편이 남편인지도 알아보지도 못하는 부인에게 날마다 양로원에 찾아가서 그 사랑에 대한 글을 읽어주는 그런 아름답고 감동적인 그 글이 노트북이라는 영화에 나옵니다. 그리고 스틸 알리스라는 그런 영화는 실제로 그 알리스라는 하버드 여자 대학 교수가 50대에 치매가 발생했는데요. 이분이 대학에서 강의를 하다가 이 강의 노트가 땅에 떨어집니다. 그 노트가 떨어지게 되니까 그때부터 이분이 그 노트를 하나씩 주우면서 그 강의 내용을 완전히 기억도 하지 못하고 강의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는데 알츠하이머 치매라는 것을 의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치매가 얼마나 또 무서운 병인지를 깨달으니까 이분은 세 명의 너무나 행복하고 단란한 가족인데 행복했던 순간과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모두 잊어버릴 수 있다는 그러한 두려움을 느끼나, 그렇지만은 이 알리스는 지금이 내가 나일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일 거야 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온전히 자기가 자기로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 치매를 극복하기 위해서 가족과 함께 눈물겹게 함께 극복의 이야기가 이 스틸 알리스입니다. 영화나 책으로도 나와 있는데 이런 영화를 보시면서 또 우리나라 영화도 윤종이님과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주인공으로 아름다운 치매에 대한 영화가 많이 있죠. 이런 영화를 통해서 그 치매인과 치매 가족의 고통이나 그러한 어려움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가 있는데 시간이 되시면 관람하시는 것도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치매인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들은 어떤 사람이 치매 발생을 해서 살았나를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는데요. 자, 유명 치매인들은요, 영국의 대처 수상, 영국의 철의 여왕이라고 하는 대처 수상이 있었죠. 아주 아름답고 영국을 영국답게 만든 그런 여자 최초의 수상이었는데요. 이분은 제가 이렇게 연구를 해보니까 새벽 2시에 자서 아침 6시에 일어나는, 그걸 오랜 동안 하루에 4시간밖에 잠을 자지 않은 그런 생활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아마 수면 부족으로 이분이 치매가 발생되지 않나, 그렇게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처칠 수상도 치매로 앓다가 돌아가셨고요.
그리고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 여러분 지난번에 강신봉 선생님의 강의 들으셨을 때 얄타회담도 나왔죠. 이 루즈벨트 대통령이 아마 이 얄타회담 참석 당시에 벌써 뇌의 인지 기능에 어떤 장애가 있었지 않나, 그러한 역사 연구가가 말하는 글을 제가 읽은 적이 있는데요. 이 루즈벨트가 그때도 스탈린에게 막 끌려가서 제대로 의견도 내지 못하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아주 그 남북이 갈리는 38선을 가르게 되는 그러한 현상이 왔다, 누가 그런 글이 있는 걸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죠. 자, 그리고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이 치매를 앓으셨는데요. 이 레이건 대통령과 부인 낸시 여사는 커밍아웃, 자기가 치매 환자라는 것을 전 국민에게 편지로 썼습니다. 그러니까 커밍아웃을 하고 난 다음에 미국 국민들은 이 레이건 대통령과 낸시 여사에게 기부를 많이 하면서 이들을 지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후에 미국 국민들의 치매에 대한 그런 이해도를 높이고 또 치매 환자 돕기를 많이 하고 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는 어떤 역사적으로 치매 환자가 있었을까, 이렇게 최근보다도 제가 역사를 더듬어 올라가서 조선 왕조 중에서 영조 대왕이라고 있죠. 조선의 르네상스 시대를 만든 영조 정조 시대의 영조 대왕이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 매병, 그때는 치매병이라고 하죠. 매병으로 돌아갔다고 제가 글을 읽은 적이 있는데요. 그분이 83세 같으면 지금의 90세가 넘는 그러한 연령입니다. 자, 그분이 그 나라를 위해서 참으로 책도 많이 쓰고 본인도 많이 공부도 하고 소식도 하고 굉장히 많이 그 절제된 그런 생활을 했지만은 가정사는 아주 불행한 그런 가정사였죠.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사도세자 아들을 뒤지 속에서 죽게 만드는 그런 정치 소용돌이 속에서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많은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분이 치매병이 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아까 치매 인구가 점점 치매 인구가 늘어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요. WHO라고 세계보건기구가 있습니다. 그 세계보건기구와 국제치매협회인 ADI는 194개국이 여기에 참여를 해서 국제치매 공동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치매는 개인의 문제, 개인과 한 가정의 문제가 아니고 국가와 세계가 합쳐서 이 치매 환자의 인식 개선과 환자의 권익을 옹호해야 된다고 이 단체에서 이렇게 나서서 열심히 또 돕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월 21일에는 세계 치매 극복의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우리가 치매협회에 속한 모든 회원들인데요. 치매를 바로 알아서 남은 인생 치매를 줄이고 또 이미 치매가 발생한 분들은 서로서로 도우면서 남은 인생 아름답게 그리고 건강하게 행복한 삶으로서 남은 인생을 함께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오늘 강의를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제 강의 제목은 치매는 어떠한 그러한 또 치매 유형이 있나, 그리고 치매 예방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제가 다음 강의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날 되시고요. 또 오늘 다음 수업은 김원미 선생님과 함께하는 실버체조 열심히 하시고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